자, 이번 시간에는요, html 웹 템플릿을 이용을 해서 어, 홈페이지를 보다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을 실행을 하셔서요, 어, 여기 검색창에다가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 보시죠. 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어, 여기 몇 가지 그 에이치티엠엘을 공부할 수 있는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어, 여기에 보시면 그 html tutorial이라는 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말 그대로 어, 더블유씨 스쿨 닷컴이라는 그 에이치티엠엘과 관련된 그 여러 가지 그 언어를 공부하는 예, 그런 사이트인데요. 여기에 이제 보시면 네, 여기 웹 템플릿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이 웹 템플릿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clears throat> 간단하게 이제 수정해서 이 템플릿을 가지고서 수정해서 만들 수 있는 그 다양한 그 템플릿 샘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한번 몇 가지 한번 선택을 해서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만약에 요런 그 웹사이트를 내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그 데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데모를 누르시면 그 요 사이트의 그 디자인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홈페이지가 지금 보시면 그 반응형 홈페이지라고 부르는데요. 요 반응형 홈페이지는 뭐냐면 그 디바이스에 따라서 여긴 피씨에서 이렇게 보이고 템플릿에서는 이렇게 보이고 또 스마트폰에서는 이렇게 보이는 그 디바이스에 따라서 각각 그 자동으로 이제 반응을 해서 보인다는 이제 그런 그 홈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걸 가지고서 한번 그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try it yourself라고 있는데 요걸 눌러 보십시오. 자, 그러면 어, 화면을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요 실제 소스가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죠. 웹브라우저에서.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서 이제 한번 직접 이 웹사이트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바꿔서 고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 여기 타이틀 부분을 내가 만약에 바꾼다. 자, 예를 들면 자, 이렇게 바꾸면 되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타이틀 부분에서 안 나오고요. 자, 여기 그러면은 그 로고에 해당되는 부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로고에 해당되는 부분이 지금 어, 여기가 되겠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비알 이거는 두꺼운 글씨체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양이라고 쓰고 여기는 자, 이렇게 바꾼 다음에요. 어, 요게 이제 그 바꾸려면 그 요 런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네, 여기 지금 바꾼 게 이렇게 바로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해서 여기에서 그 요 사이트에서 수정을 해가지고 하실 수도 있는데, 요 소스를 그대로 우리가 우리의 그 에프티피 서버에다가 만들어 쓸 거니까 요 소스를 전체를 어, 복사해 가지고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 선택을 해주시고요. 컨트롤 A를 눌러서 소스를 전체를 선택하시고 복사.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Edit Plus로 실행을 하셔서요. 자, 우리 바로 그냥 에프티피에 접속해서 바로바로 올리겠습니다. 파일에 에프티피 원격 열기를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그 우리 그 에프티피 서버 세팅해 놓은 게 있습니다. 표시를 누르시면 접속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 index 점 html을 더블 클릭. 자, 그러면 어, 지난 시간에 이렇게 코딩했던 게 나오죠. 그래서 어, 요거 대신에 지금 방금 그 템플릿을 복사한 거를 여기다 붙여 넣습니다. 자, 그러면 어, 계속 이렇게 수정 어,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요거를 이제 한번 저장해서 올려 볼게요. 그리고 여기 새로 하나 해서요. 우리의 홈페이지로 들어, 접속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여기 수정됐고요. 요 위에 타이틀 수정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 하나 쓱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컨셉을 안양 여성인력개발센터로 잡았으니까 그거를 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안양 여성인력개발센터는 그 여기 로고가 있고 주 메뉴가 이렇게 네 개가 있네요. 그래서 요걸 보고서 저는 교육 프로그램 센터 소개 뭐 찾아오는 길 뭐 이런 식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젝트 여기다가는 프로그램 센터 소개, 그 다음에 요 컨택 대신에 찾아오는 길, 이렇게 메뉴를 한번 수정을 하고요. 요거는 이제 실제로 여러분들이 수정하실 때는 한번 만들고자 하는 홈페이지의 전체적인 메뉴라든가 어, 사이트 구조를 한번 기획을 하시고 어, 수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금만 더 내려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요, 그, 원래 그 디자인에 보시면 요 가운데 메인 이미지하고 여기 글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그 바로 밑에 여기 이미지 태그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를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 이미지는 미리 에프티피 서버를 통해서 업로드를 좀 하시면 좋고요. 자, 우리는 어, 에프티피에 지난번에 이제 이미지를 업로드한 게 좀 있을 겁니다. 자, 이미지 폴더 안에 보면 예, 어, 이렇게 몇 가지 이미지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 타이거 점 제이피지 요걸 할게요. 자, 그러면 경로가 images 안에 타이거 점 제이피지, 네, 이렇게 되겠고요. 자, 글자도 한번 바꾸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바꾸고 저장하고 업로드 하고요. 자, 요거 한번 새로 고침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미지의 그 가운데 메인 타이틀까지 이렇게 바꾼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미지가 좀 너무 어두워요. 그러면 자, 도구를 이렇게 한번 바꾸겠습니다. 예, 이렇게 여기 좀 낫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교육 프로그램이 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조금만 내려와서 프로젝트 대신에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총 원래 그 템플릿에서는 어 여기 보시면 그 위에 이미지 네 개, 아래 이미지 네 개에서 총 여덟 개 이미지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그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요. 한번 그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양여성인력개발센터의 이제 교육 프로그램이 아, 뭐 이렇게 많네요. 자, 그럼 이제 여기 있는 걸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국비 직업훈련, 그 다음에 내일 배움 카드제. 자, 그냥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실업자 훈련, 재직자 훈련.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나요? 전문직업 훈련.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 네 개입니다. 그 다음에 사회문화훈련, 그 다음에 요, 요양보호사 교육원. 자, 그냥 교육훈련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요. 기타 훈련. 자, 그 다음에 또 뭘 하나 해볼까요? 네, 그냥 취업 훈련이라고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제목은 다 들어갔고요. 그 각각의 이미지에 해당되는 이제 여기 그림들 어, 넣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를 좀 더 빠르게 좀 한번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그냥 그 수정하는 거, 예, 이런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저는 좀 빠르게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이미지를 어떻게 하느냐? 어, 자, 여기 구글에서요. 그 이미지를 그냥 그 뭐라 하겠을까요? 자, 동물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크기를 좀 중간 걸로 자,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좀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미지에다가 이미지 주소를 복사를 하고요. 어, 그러면 이제 자, 우리 교육 프로그램에는 이제 그 관련은 없습니다만, 자, 이미지를 그냥 이런 식으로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렇게 넣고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어, 같은 이미지를 계속 이렇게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장해서 올리고요. 자, 그러면 어디까지 진행이 됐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서 새로 고침 하면, 네, 지금 여기 교육 프로그램이 지금 바뀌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교육 프로그램에 해당되는 교육 프로그램이 이렇게 나열이 됐고, 거기에 관련된 그림들이 이렇게 됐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어, 내가 이제 직접 만들 때 관련된 그림을 미리 준비해 놨다가 어, 이렇게 링크만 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좀 더 내려갈게요. 자, 요 어바웃는 이제 지금 여기 센터 소개가 되겠죠? 그럼 여기 센터 소개로 이름을 바꾸고, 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되겠네요. 하고요. 자, 요 센터 소개는 뭐 이렇게 막 쭉 넣어야 되는데요. 자, 요것도 자, 이런 거 그냥 카피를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자, 저장하고요. 자, 어떻게 나왔나 볼까요? 네, 센터 소개됐고 그거에 대한 정보 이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그 템플릿을 이용하는 거니까 최대한 템플릿에 맞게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센터 소개 또 그림이 어, 여기 네 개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그 우리 그 조직원들 사진이 들어가도 좋고요. 아니면 그 우리 여성인력개발센터의 뭐 시설, 그 강의실이라든가 그런 사진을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있나 한번 볼까요? 네, 여기는 그런 게 없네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자, 여기는 강의실 일, 그 다음에 강의실 이, 강의실 삼, 강의실 사. 뭐 컴퓨터실이 있으면 컴퓨터실을 넣어도 되고, 그 외에 어떤 다른 과정의 어떤 전용실이 있으면 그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강의실에 대한 어떤 설명 부분 뭐 이런 거 들어가면 되겠죠. 자, 요거 그대로 똑같이 카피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또 그 강의실별로 또 이렇게 사진이 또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어, 여기서 바로 구글에서 하겠습니다. 자, 강의실 이미지를 검색을 하고요. 네, 중간. 네, 뭐 요런, 요런 게 있을 수 있겠죠. 자, 마우스 오른쪽 이미지 주소 복사. 그래서 요거 대신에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돌아와서 이런 식으로 놓으면 되고요. 자, 이런 강의실도 있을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강의실도 있을 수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어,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하면, 자, 그러면 이제 그 센터 소개까지가 좀 됐고요. 그리고 그 센터 소개하고 어, 각 강의실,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강의실 있고, 여기는 뭐 그냥 강의실 이름이라고 그냥 어, 하겠습니다. 예, 뭐 강의실마다 이름이 있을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됐고요. 음, 지금 예, 자동으로 해석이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여기 컨택 부분하고요. 자, 요거는 이제 사실은 그 뭔가를 이제 그 이름을 넣고 뭐 send message라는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그 내용이 그 우리 관리자 이메일이라든가 이쪽으로 날라오게끔 하는 어떤 프로그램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또 프로그램이란 거를 또 아셔야 되니까, 웹 프로그램을 아셔야 되니까 요건 아예 빼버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빼고요. 요 밑에 우리 그 찾아오는 길, 약도 같은 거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컨텐츠 부분에 여기다가 하고요. 여기는 이제 그 찾아오는 길을 말로 설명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요거는 이제 빼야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자꾸 이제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한번 봐주세요. 자, 요거는 그 폼 태그를 삭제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여기가 이제 그 지도에 해당되는 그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 지도를 그 그림으로 된 그 위치 안내하는 그림을 어, 업로드 해가지고 연결하셔도 되고요. 여기에다가 우리는 그 구글 지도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부분인데요. 자, 그러면 그 여기에서 우리 구글 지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구글 지도에서 그 우리 안양 그 인력개발센터의 지도 위치를 한번 찾고요. 네, 여기가 되겠죠? 네. 자, 그냥 다시 여기 안양 인력 여성인력개발센터가 지금 여기 맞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 위치를 여기 보시면 공유 기능이 있습니다. 예, 공유 기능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로 해당 지도를 그 공유할 수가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 지도 퍼, 퍼가기가 있습니다. 지도 퍼, 퍼가기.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제 iframe이라고 되어 있어서 요거를 에이치티엠엘을 복사를 하시게 되면 음, 크게 할까요? 네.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을 복사하면 요 지도의 그 소스를 복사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 소스로 와서 어, 지금 현재 그 이미지가 들어갔던 데에다가 지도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도의 그 가로 세로 크기가 있어요. 네, 가로 세로 크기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한번 어떻게 나오나 확인을 하고 어, 적절하게 한번 사이즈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다시 저장을 해서 업로드를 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됐고요. 자, 돌아와서 새로 고침 하면 네, 지금 지도가 이렇게 삽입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여기하고 좀 맞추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아까 그 상단에 있는 그림이 여기를 좀 보시면 알겠지만, 자, 그림이 여기 그림 사이즈가 여기 천오백입니다. 그러면 이제 지도도 거기랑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 쭉 내려와서 지도가 팔백인데 천오백 픽셀로 바꿔주고요. 네, 높이는 뭐 한 육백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새로 고침. 네, 지도가 이렇게 들어간 거 보이십니다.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요 하단에 copyright 부분을 어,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copyright 부분은 아까 네, 요, 요 부분을 우리가 아까 그 실제 그 안양여성인력개발센터의 copyright 부분을 여기다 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를 복사해서 지금 요 copyright 부분에다가, 자, 어디다가 넣어야 되냐면 여기 요 태그 대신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저장. 자, 새로 고침. 네, 그래서 쭉 내려오시면 지도가 들어갔고요. 네, 여기 하단에 지금 copyright 부분이 들어갔는데, 아, 글자를 좀 끊어줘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그 센터, 자, 여기서 한번 끊어줘야 되겠네요. 줄, 한 줄 내리고요. 그 다음에 고유번호, 개인정보. 자, 여기서 한번 끊어줘야 되겠죠? 네. 그래서, 어, 줄을 이제, 줄바꿈 기호를 넣어준 겁니다. 그래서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 네. 네, 여기 제대로 지금 된 것 같아요. 네, 어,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그 html 템플릿을 이용을 해서, 자, 여기 데모, 자, 여기 더블유 삼 점 씨에스에스 템플릿을 가지고서, 자, 이러한 템플릿인데 우리가 지금 네, 이렇게 템플릿을 가지고서 웹페이지를 제작을 했습니다. 네, 요거 이제 조금만 연습을 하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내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